The process of state formation. State 뭐야? State. 예, 국가입니다. 여기서는 얘들아. 어떤 국가 형성의 과정과 그다음에 centralization of government 얘들아. 정부의 centralization? 중앙 집권화 얘들아. 중앙 집권화. 예, 중앙 집권화는 그죠? In early modern Europe, 예, 초기 근대 유럽에서의 이런 과정들은 포함했습니다. The use of increasing amount of information. 그죠? 이걸 사용하는 거지. 뭐? 예, 점점 증가하는 정보에 점점 증가하는 그런 정보를 사용하는 것을 포함을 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포함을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논지는 여기서 끝내야 돼. 바로 예시로 가, 이제 얘들아. 그죠? 뭐에 대한 글? 뭐에 대한 글이야, 얘들아? 뭐 이제 국가의 어떤 형성 과정. 오케이? 그죠? 국가의 형성 과정이라는 거는 곧 뭐라고 볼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국가라는 개념이 이제 어떤 정부가 중앙 집권적으로 얘들아, 중앙에서 다 집권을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것에 이제 초기 어떤 근대 유럽에서의 이거는 얘들아, 뭐랑 관련이 있다고? 정보에, 그죠? 정보의 사용. 정보의 사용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정리를 먼저 도입부에서 해주시면 됩니다. 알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그죠? 자, 논지. 자, 논지, 논지. 오케이. 자, 근대, 자, 초기 근대 유럽의, 초기 근대 유럽의 정부의 중앙 집권화는, 예, 정보의 사용과 관련이 있다. 정보의 사용과 관련이 있다. 이렇게 하고 하면 돼. 그럼 이것도 근데 지문 여러분들 볼 때, 이 지문 볼 때 여기 이제 약간 배경 지식을 끌어오면 초기 근대 유럽은 얘들아, 그러면 초기 근대 유럽이 근대화 되기 전에 체제는 뭐야? 봉건제도지, 그지? 봉건제도. 봉건제도는 어떻게 지배하는 거야? 봉건제도. 왕이 있고, 그 다음 뭐가 있어? 영주들이 있지. 이해가 돼? 영주들. 그죠? 그러니까 그게는 이제 중앙 집권화 이전의 형태인 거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이제 우리 지금 현대 개념으로 옮기자면 그때 당시에는 지방자치제였다고. 너희들이 알아서 다스리고. 이해됐냐 얘들아? 그런 식이었는데 그게 이제 중앙 집권화로 이렇게 바뀔 때 그게 정보의 사용.
알았지, 얘들아? 정보 사용과 굉장히 관련이 깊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죠? 이제 가보자, 얘들아. 자, 그래서 역사가들은 주목해 왔습니다. The rise of, 그죠? The rise of 접속사절 what? The Canadian socialist Dorothy Smith가 부르는 the textually mediated form of ruling. 오케이. 자, such as가 하죠. 그죠? 그래서 이 사람이 부르던 또 불렀던 것. 오케이? 그게 뭐냐면 이제 문서적으로 이게 밑에 있죠, 여러분들. mediated 문서적으로 중재된 예, 뭐의 형태다. ruling이 뭐야? 다 ruling? 이게 지배죠, 여러분들. 지배. 문서적으로 중재된 지배의 형태라고 이 사람이 불렀던 것의 발생을 주목을 했대. 근데 그게 such as 뭐와 같은 거냐면 right, 편지를 쓴다든지 writing and annotating report 어떤 보고서를 쓴다든지 issuing forms and questionnaire. 이렇게 이슈하면 뭐 발행하다는 뜻이 있어요, 얘들아. 그죠? 어떤 형태 문서나 질문 설문지와 같은 것을 발행을 한다든지. 이해됐냐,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근데 그런 것들은 다 associated, 그죠? 이게 관련이 됐대, 얘들아. 분사구문을 가서 뭐랑 또 관련이 됐냐면 what is variously known as. 오케이? 그래서 다양하게 뭐로 알려지냐면 정보의 어떤 상태. 알겠지, 얘들아? 그죠? 어떤 정보의 상태, archive state, archive 혹시 아세요? 여러분, 아카이브? 이게 문서 보관이야, 얘들아. 문서 보관. 오케이? 그죠? 문서 보관실이나 이런 걸 말해. 아카이브. 그런 어떤, 그죠? 그런 문서 보관의 형태라든지 아니면 종이의 형태라든지 그리고 현재로는 in the process of transforming itself into digital state. 그러니까 뭘로 얘들 이게 형태가 바뀌었대? 예, 디지털 형태라든지. 이해되냐? 오케이? 이런 식의. 오케이? 자, 이런 식의, 그죠? 이런 식의, 그쵸? 이런 식의, 예, 문서에 의해서 중재된 지배의 형태라고 불리는 것이 있었더라, 이 얘기야. 이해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이번 문장은, 그죠? 어렵지 않게 for example로 구체화된 거를, 오케이, 보시면 되겠죠. 구체화돼서, 자, 밑에도 그래서 예시로 얘들아. 오케이? 이제 문서에 의해 중재된 지배의 오케이, 형태라는 게 있었더라 이런 얘기. 충분히 이해가 되세요? 충분히? 오케이? 문서에 의해서 중재된 지배의 형태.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이런 것들. 알겠냐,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러면 이제 여기 중간에 좀 설명이 조금 없긴 한데 이게 지금 이게 중앙 집권화하고 문서에 의해서 중재됐다라는 거하고 무슨 관계성이 있는지 좀 아시겠어요? 중앙 집권화와 문서에 의해서 중재됐다는 게 이게 약간 어떤 메커니즘이 좀 오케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는지 혹시 아시겠어요? 조금만 이게 생각을 해봐. 중앙 집권. 그러니까 중앙에서 다 집권을 해. 그지, 그지. 그럴 때 이제 뭐 하면 효과적인 거야? 그러니까 문서를 통해서 뭐 하는 거야?
문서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제 아까 전에 얘기한 봉건제도 같은 경우는 어떤 지방자치제도는 그냥 알아서들 하잖아. 알아서들. 그죠? 근데 이제 중앙 집권이 되면은 중앙에서 이제 뭐야? 문서로 어떤 칙령이나, 이해됐냐? 칙령이나 포고령이나 어떤 법규나 이런 것들을 뭐해? 뭐 보내는 거지. 이해됐어, 얘들아? 뭐 보내는 거지, 그렇게. 그죠? 그렇게 하면서 이게 이제 지배를 하는 거야. 좀 이해가 되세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래서 이게 그래서 아, 그래서 오케이. 이렇게 문서에 의해서 어떤 이렇게 지배가 되는 거죠. 이해됐냐? 알겠죠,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자, 그 다음 가보자. 자, this process, 그죠? 그래서 이러한 과정은 또 may be described, 묘사가 될 수 있는데 as a rise of a bureaucracy in the original sense of term. 그죠? 그런 어떤 그 용어의 원래의 의미에서 bureaucracy 뭐예요, 여러분들? bureaucracy? 관료제, 그치? 관료 예, 제의 어떤 등장으로 또 묘사가 될 수 있습니다. 그죠? 그거는 즉, 그죠? The rule of the 관료에 의한 지배, 관료 혹은 아니면 여기 office 하면 청이야, 청. 관리청. 알겠지? 그리고 그 공무원들에 의한 지배로 또한 이게 오케이, 지배의 그런 어떤 등장으로 묘사가 될 수 있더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럼 여기는 this process 넘어갈 때 여기는 또 뭐 보면 돼, 얘들아? Also. 오케이. 그지? 감을 잡아가세요. 이렇게. 열거, 얘들아. 오케이. 열거. 문서에 의해서 중재된 지배 형태. 그 다음에 여기는 열거로 들어가서 또 얘들 어떤 형태, 얘들아? 관료제. 그치? 관료제의 등장을 또 여기서 또 다른 열거로 얘들아 또 봐줄 수가 있겠지. 이해가 됐어? 얘들아, also야. Also. 다시 한번 얘기하자면 also 중요해, 얘들아. 이게 뭔가 새로운 정보가 이게 짠 하고 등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문장 위치나 이런 걸로 되게 많이 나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관료제의 등장이 또 이게 또 다른 특징이 될 수 있다 이거지. 자, 그리고 자, 다음은 이제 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관리들은 오케이, 동시에 issued 발행하다야. 그리고 발행하면서 따랐어. 오케이, 쓰여진 어떤 명령들과 그 다음에 오케이, 기록된 그런 오케이, 그리고 기록을 했어. 오케이, 이러한 명령들을 그들의 파일에 기록했대. 이거와 함께 with the report on political situation at home and abroad. 오케이, 어떤 국내와 abroad 해외, 국내와 해외의 정치적 상황에 대한 보고서, 오케이, 보고서와 함께 이렇게 얘네들이 그 관료제들이 이제 이런 식으로 문서를 활용을 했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은 assisted the decision making, 의사 결정을 assist 뭐 해줬다, 얘들아? 도와줬다 이거지. 그럼 이건 살짝 뭐 문법적인 건데 여기 that절에서 주격 관계사인데 선행사 뭐예요, 여러분들? 이러한 의사 결정을 도와줬던 선행사 뭘까요? 도와주었던 국내와 해외야? 아니면 정치적 상황이야? 에 대한 보고서. 그치? 보고서를, 예, 보고서를, 그쵸. 이거를 선행사로 이렇게 보면 되겠지. 예, 국내와 해외의 정치적 상황에 대한 예, 그런 보고서와 함께. 되냐? 알겠지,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관료제 이제 설명이 더 들어가죠. 그래서 5번 The ruler on the horseback. 그래서 the ruler, 그죠? 지배자 on horseback. 어디에 있던 지배자? 예, 말 위에 있던 지배자는 was gradually 점차적으로 변형이 되었습니다. The ruler sitting at his desk. 어떤 지배자로? 책상에 앉아 있는, 책상 앞에 앉아 있는 지배자로 변형이 되었대, 얘들아. 그죠? 그게 as 이거처럼 얘들아. In the famous case of Philip, 그죠? Second of Spain in 16th century. 그죠? 16세기 스페인의 필립 2세의 유명한 경우와 또 루이 10세. 아, 이게 루이 15세. 루이 15세 얘들아. Of the France in the 17th. 그죠? 자, 17세기에 프랑스의 이 사람과 같은 이러한 사람의 경우처럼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 지배자의 모습이 바뀌게 되었더라 이거야. 됐어, 얘들아? 오케이? 그죠? 그래서 마지막 5번 여기는 뭐 세워주면 돼? Therefore. Therefore. 알았지, 얘들아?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래서 중간에 이제 관료제가 등장해서 얘들도 문서를 많이 활용하고, 그죠? 그래서 원인, 마지막 결과로 결국에 지배의 모습이 어떻게 했다고? 말 위에, 오케이, 앉아 있는 지배자에서 얘들아 뭐? 책상에, 오케이, 책상에 앉아 있는 예, 지배자로의 변형이 생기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됐어요? 이해됐어? 오케이? 그죠? 그럼 우영아, 여기 말 위에 앉아있는 지배자에서 책상 위에 앉아있는 지배자가 한마디로 뭐야? 지금 여기 정리된 이 부분에서 한마디로 이걸 딱 한 단어로, 한 용어로 뭐라고 하면 돼?
관료제.
관료제? 관료제일까요? 물론 관료제도 그렇지만서도 지배자가 왜 말 위에 앉아있어, 얘들아? 지성아, 지배자가 왜 말 위에 앉아있어?
싸우려고?
어?
싸우려고?
싸우려고. 아니면 뭐 하는 거야, 지배자가? 하여튼 어찌됐든 이거 한마디로 뭉기면 뭐예요? 중앙집권화죠. 네, 중앙집권화입니다. 중앙집권화. 그러니까 이제 말 위에 앉아 있었다는 거 이해가 되지? 왕이 뭐 하는 거야? 왕이 뭐 하는 거야, 지배하려고?
왕이 지배하려고 뭐 하는 거요? 다 돌아다니는 거야, 얘들아. 다 돌아다니는 거야. 말 타고, 얘들아. 이해가 됐어? 오케이? 그죠? 그러다가 이제 어떻게 된 거야? 중앙 집권화가 되니까 이제 문서를 통해서 책상에서만 딱 앉아 있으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중앙 집권화. 됐냐, 됐냐? 알겠냐, 얘들아? 오케이? 그렇죠. 네. 그래서 이게 이제 근대 유럽도 좀 이런 모습이 있는데, 그죠? 그래서 네, 오케이. 중국도 좀 이게 진시황 알지, 얘들아? 진시황. 진시황이 이제 중국을 통일하려고 진짜 말 타고 엄청 돌아다녔어요. 오케이? 통일을 하고 딱 중앙 집권화를 이렇게 만들었던 그런 사례들도 있고, 이게 되게 여러 가지 세계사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죠? 그리고 여기서 좀 이제 확장이 되면은 이제 이러면서 어떤 권력의 어떤 구조도, 그죠? 뭐 중심의 권력에서 얘들아? 뭐 중심으로 바뀌었을까? 권력이. 힘이. 그러니까 말 타고 다니면서 막 이렇게 지배하고 할 때는 누가 입김이 셌겠어요? 뭐가 굉장히 강력하겠어, 지배할 때? 그죠? 군인, 그치, 군인. 오케이? 그죠? 무관들. 무관들 얘들아. 걔네들이 힘이 셌다가 이제 문관들. 문관들 얘들아. 그죠? 문관들이 또 이제 지배가 그렇게 또 바뀌지. 지배가. 오케이? 그죠? 근데 이제 그러면서 또 이제 많은 부작용이 있죠. 중국 역사나 이런 거 보면 막 내관들이 그잖아, 얘들아. 옆에서 중국 그 황제한테 싸바싸바 해가지고, 에? 다 헤쳐먹고 얘들아. 그런 어떤 모습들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